엘피아이 엔진에서 연료의 부탄과 프로판의 조성비를 결정하는 입력 요소로 맞는 것은 그랬습니다. 이것은 바로 연료 온도 센서 중요하다고 했죠. 연료 온도 센서와 연료 압력 센서가 맞습니다. 따라서 오십오 번은 정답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오십육 번 수소 연료 전지, 어, 전기 자동차의 동력 제어 장치에서 모터의 회전 속도와 회전력을 자유롭게 제어할 수 있도록 직류를 교류로 바꿔주는 장치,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바로 인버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버터. 인버터에서 직류를 교류로 바꿔주는 장치가 인버터. 그 다음에 컨버터는 어떻게 돼? 다시 교류를 직류로 바꿔주는 장치를 컨버터라고 합니다. 따라서 오십육 번은 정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 오십육 번 수소연료 전기, 에, 전지 전기 자동차의 동력 제어 장치에서 모터의 회전 속도와 회전력을 자유롭게 제어할 수 있도록 직류를 교류로 변환하는 장치는 그랬습니다. 앞전 문제에서 제가 잠깐 설명드렸죠. 직류를 교류로 바꿔주는 장치는 인버터, 그 다음에 교류를 직류로 바꿔주는 장치는 컨버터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삼 번 인버터가 되겠습니다. 오십칠 번 수소연료 전지 전기 자동차의 작동에서 구동 모터, 어, 구동 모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습니다. 여기서 구동 모터로만 주행을 하고 고에너지의 영구자석을, 어, 사용하면서 교환 시 리졸버 보정을 해야 한다. 그 다음에 구동 모터는 제동 및 감속 시 회생 제동을 통해서, 회생 제동이 뭔지 알죠? 악셀에다 발 뛰면은 바로 제동을 자동으로 걸어주는 거. 회생 제동을 통해서 고전압 배터리를 충전한다. 틀린 것을 골라야 하는데 구동 모터는 발전 기능만 수행한다. 이게 아닙니다. 구동 모터는 발전 기능만이 아니라 구동도 시켜주겠죠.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십팔 번 가상 엔진 사운드 시스템에 관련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그런데 이 가상 엔진 사운드 시스템이라는 건 뭐냐면요. 일반 기관을 가지고 있는 기관용 자동차들은 엔진 소음이 들리죠. 따라서 좁은 골목길을 갈 때 뒤에서 오는 차량을 보행자가 인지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 전기 자동차들은 워낙 조용하다 보니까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잘 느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따라서 운전자가 보행자의, 어, 안전을 위해서 좀 알려줄 필요가 있겠는데 인위적으로 알려주는 것보다는 뭔가 자동적으로 알려주는 게 낫겠죠. 따라서 어, 무의하는 어떤 그런 그런 소음을 발생하게 되는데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시스템을 가상 엔진 사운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전지차 모드에서 저속 주행 시 보행자가 차량을 인지하기 위함이다. 엔진의 유사용, 엔진과 비슷한 출력의 소리를 낸다. 근데 적습니다. 그 다음에 차량 주변 보행자 주의 환기로 사고 위험성을 감소시키지만 자동차 속도 삼십 킬로미터 이상부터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영에서부터 이십 킬로미터, 영에서부터 이십 킬로미터 per hour의 속도에서만 이 소리가 납니다. 그 다음에 이십 킬로미터 이상 되면 그 소리는 없어져요. 그래서 주행할 때도 계속 그 소리가 나면 운전자가 더 피로, 어, 피로를 많이 느끼겠죠. 따라서 이십 킬로미터 이상 돼서는 소리가 안 나고 이와 같이 저속에서만 위 하는 소리가, 어, 보행자의 귀에 들릴 수 있을 정도의 소리가 바깥에서 나게 됩니다. 이것을 가지고 자, 어, 가상 엔진 사운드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십구 번 수소연료 전지 전기 자동차의 전기장치를 정비 작업할 때에 조치해야 될 사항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안전사항의 문제죠. 일 번 안전 스위치를 분리하고 작업해야 되는 것이 당연하겠죠. 그리고 ignition 스위치를 오프시키고 작업해야 되고 십이 볼트 보조 배터리 케이블도 당연히 분리하고 작업해야 됩니다. 그러나 고전압 부품 취급은 안전 스위치를 분리한 다음에 일 분 안에 작업하는 것이 아니고 일정 시간, 즉 약 최소한도 오 분 이상은 기다렸다가 남아있는 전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오 분 이상 기다렸다가 작업을 해야 맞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안전상 고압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웬만해서 손을 안 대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안전수칙을 제대로 지켜야 되겠다. 육십 번 친환경 자동차에서 고전압 관련 정비 시 고전압을 해체하는 장치는 어떤 것이냐? 바로 안전 스위치, 즉 안전 플러그가 되겠습니다. 이 안전 플러그를, 어, 오프 차단시켜 놓고 그리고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친환경 자동차에 관련된 문제까지 일 차로 약 육십 문제 정도를 살펴보았습니다.